신약성경 삼백이십일 페이지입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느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우리 성도들이 좋아하는, 많이들 암송하시는 구절 중에 하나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 아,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아, 믿는 자에겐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와 함께 모두가 좋아하는 성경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 뜻은 성경이 말하는 것과 우리가 기대하는 것과 상당한 거리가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의기양양해서 이 고백을 하지 않고 그는 승자의 자리에 앉아 있지 않습니다. 그는 감옥에 있고 빌립보 교회 안에 있는 여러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속수무책인 자리에 있습니다. 그러나 마치 모든 것을 해결했고 무슨 문제도 다 해결할 수 있는 것처럼 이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세상보다 더 큰 권세를 가지게 되는 것이라는 생각을 자주 하고, 그것이 세상과 다른 내용, 다른 목적이라는 것은 놓친 채 우리가 가진 가치와 욕심을 방법으로만 신앙으로 어, 어, 묶어버리는 그런 앞뒤가 맞지 않는 기대와 어, 또는 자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문제에 대하여 어, 본문은 철저하게 그 내용 면에서 다른 일을 요구하지요. 빌립보 교회가 어, 감옥에 갇힌 바울을 찾아오고 위로한 일을 고마워하지만 그것은 그가 어떤 물질적, 정신적 위로를 필요로 하고 그 일을 빌립보 교회가 해줘서 이제 힘이 난다는 뜻은 아니라고 분명하게 잘라서 얘기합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배부름과 배고픔, 풍부와 궁핍, 이 상반되는 상반되는 극단의 이 거리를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느끼지 않는답니다. 그 거리를. 사실 우리의 신앙은 이 거리 때문에 생기는 고통으로 가득 차 있지 않습니까? 왜 기도해도 응답이 없으신가? 왜 하나님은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식으로 일하시는가? 아, 왜, 왜 여전히 알 수 없는 길로 인도하시는가? 그건 우리에게 늘, 늘 잊을 수 없는 현실적인 갈등입니다. 아, 영적으로 산다는 것은 예수를 믿고 작정하고 어, 진실한 길을 가기로 하는 의지가 아닙니다. 영적으로 산다는 것은 내 인생을 세상과 내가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걸 알기 시작한 삶을 말합니다. 그전에는 내가 믿지 않을 때 몰랐고 어, 죄인인 줄도 몰랐고 하나님이 누구신지도 몰라서 그렇게 살았지만 이제 믿는 자 되었으니 하나님의 뜻에 맞게 내가 내 인생을 철저히 열심히 살리라 하는 것이 영적인 것이 아니고 자기가 깨우친 예수, 알게 된 구원, 소망하게 된 신앙이라는 것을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관심과 소원을 갖기 전에 하나님이 나에게 이루셨다는 데 대한 자각으로 신앙을 이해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과 헌신에 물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크신 일에 동참시키시고 보상하시고 결과를 보이시는 것 사실이지만 그 동역과 동참이라는 것은 우리의 뜻이나 의지에 대한 하나님의 답이 아니고 우리라는 존재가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를 보내어 사랑하고 구원으로 부르고 자신의 자녀라는 신분을 주신 하나님이 우리에 대하여 어떤 뜻과 어떤 작정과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이루시는가에 대한 항복과 순종으로의 동참을 요구하고 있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성이라는 것이 다만 다만 커다란 명분과 도덕성을 유지하는 것이라고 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진심을 가졌으면, 우리가 신앙을 가졌으면 이제야말로 하나님 저한테 권력을 주셔야 할 때입니다. 이제야말로 하나님 저에게 보상해 주셔야 합니다라고 거룩한 떼를 쓰기 시작한다는 사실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내가 이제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하나님을 위하여 내 인생을 바치는 것이니까 하나님 내 편 드시고 나에게 힘을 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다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이. 배부름과 배고픔에, 풍부와 궁핍에, 그, 그 상반된 차이가 바울에게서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하나님의 일하심이라는 것이 그런 것들로 만들어지거나 그런 것들로만 성취되거나 그런 것들로 내용이 되지 않는 예수 안에만 있는 일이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라는 것은 우리가 가져야 할 능력과 내용이 예수에게만 있고 우리가 가지는 어떤 목적과 어떤 성취도 예수라는 이름으로만 연결되는 것으로 세상과 세상에 익숙한 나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것이다. 이렇게 분명하게 선을 긋는 장면입니다. 고린도 후서 육 장에 가시면 이백구십일 페이지 고린도 후서 육 장 일 절 이하에 이런 알듯 말듯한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영광과 욕됨으로 그러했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러했느니라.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여러분, 이 말씀 만만치 않으니까 우선 여기에 집중해 주세요. 우리 지금 읽는 우리 본문이 뭐였냐 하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모든 것이 뭐냐고 할 때 지금 고린도후서 육 장식으로 하면 삼 절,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모든 것입니다. 모든 것이 뭐냐 하면 많이 견디는 것, 환난, 궁핍, 고난, 매맞음, 갇힘, 난동, 수고, 불면, 금식, 원치 않는 금식, 그리고 그 속에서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성령의 감화와 사랑과 진리와 능력과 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그가 가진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감화와 사랑에 세상이 힘을 더해줘야 되는 것이 아니고 세상에 우리를 몰아넣는 위협과 공갈 속에서 이걸 해야 되는 것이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모든 것, 아무에게나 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삼 장 십칠 절에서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했던 말씀을 우리 생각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한 자기를 본받는 것이 무엇이었죠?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 나오는 그 여러 가지였습니다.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고 세 번 태장으로 맞고 여러 번 여행에 강도의 위험과 어, 어, 여러 위험을 당하고 어, 파선하고 굶고 춥고 헐벗은 일들입니다. 그런 모든 세상의 현실적 위협과 협박을 외면하거나 도망가지 않고 그리고 그것을 바꿔줘야만 되는 길이 아닌 맞고 오해받고 억울한 길을 걸어낸 것을 본받으라고 했죠. 그것이 여기서 말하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의 모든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고린도후서 육 장에서 바로 이 모든 것이 무엇인지를 얘기하며 세상이 도전하는 것 속에서 우리의 옳음을 지켜야 된다고 합니다. 영성은 하나님을 위하여 내가 작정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작정한 일이 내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에 관한 문제입니다. 신앙이란 내가 주를 위하여 무엇을 할 것인가가 아니라 주께서 나에게 이 자리에 오기까지 비협조적인 내 과거, 무지와 불순종 속에 있었을 때 무엇을 하여 내가 이 자리에 왔는가와 함께 지금 하나님이 무엇을 하고 계시는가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만, 다만 고통과 쓸모 있기를 바래서, 쓸모 있으려고 하는 건 아마 자존심일 것입니다. 왜 고난을 받아야 되는지 억울함과 쓸모 있어서 자랑하려는 오직 두 가지 판단으로 자신의 인생을, 신앙을 점검하기 때문에 내 진심을 확인시켜 주십시오. 나와 내 이웃에게 내 진심을 확인시켜 주십시오가 전부라면 진정한 신앙은 하나님이 나에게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느냐인 것인데, 사도 바울식으로 얘기하자면 그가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 사이에서 그것으로 만들거나 그것으로 영향받지 않는 예수 안으로 들어간 사실을 그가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가 옳아서 보상을 받거나 인정을 받는 그 길과 다른 길입니다. 그가 잘못해서 고난을 받고 억울해하는 것과 다릅니다. 고난 속에서 만들어내는 일, 승리 속에서 만들어내는 일을 보는 것입니다. 승리가 다만 자랑이 될 수 없고 고난이 다만 절망이 될 수 없는 예수 안에 있는 길을 우리가 판단할 때는 도저히 거기서 뭐가 나올 것 같지 않은 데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 순종하는 것, 그것이 신앙이지요. 우리는 이 일에 익숙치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가 당하는 고통 속에서, 우리가 원치 않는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 무엇을 이루시는지 우리는 거의 매번 놓칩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이것이 얼마나 보편적인 진리와 연결되고 있느냐 하면, 젊어서는 돈을 주고 사서 고생을 해라 라는 교훈을 다 알고 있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고생을 해야 뭘 알죠? 가장 중요한 진리를 깨우치죠. 인간의 연약함과 그리고 모든 것은 단번에 작심했다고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 우리 예전에 많이 쓰던 격언인데 요즘은 안 쓰는 것. 로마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러나 우린 결심이라는 이름으로, 순수한 소원이라는 이름으로 신앙이 단번에, 그리고 내가 가진 진심이 힘만 넣어주시면 모두에게 유익한 결과를 만들 것이라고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를 속입니다. 바울은 그, 그것을 정, 정면으로 반대하는 것입니다. 내가 당한 모든 고난, 거기서 하나님이 일하셨다는 걸 나는 이제 안다, 그러는 것입니다. 사람이 자기의 실패와 고난을 누구에겐가로 책임을 돌리는 것만큼 못난 짓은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음, 부모를 잘못 만나서 어, 그때 우리 땐 많이 했던 거, 문교부 장관이 한문 이제 안 쓴다고 그래서 어, 그 외솔 최현배 선생이 한글 쓰기를 너무 강조해서 나는 한문을 모른다. 비겁한 말이라 이거죠. 왜요? 책임을 떠넘긴다고 해서 본인의 실력이 모자란 것을 메꿀 수는 없습니다. 억울하다는 것은 이 일이 누구 때문에 이루어졌는가 전에 내가 인간다운 마땅한 내용을 채우지 못한 것이 억울해야 됩니다. 그것이 누구 책임이냐가 아니라 내가 마땅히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이름으로 가야 하는 길에 서서 잘하고 채워지고 있는가로 억울하다 말다를 얘기해야지. 누구 때문에 라고 얘기하는 순간 예수 믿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부인하는 것이 됩니다. 하나님은 그 일, 그 일을 행하셨고 지금도 적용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당한 현실, 우리가 겪는 억울함이 우리에게 손해를 끼치지 않는다고 예수님의 십자가는 분명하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교회에 면류관을 걸어놓지 않습니다. 어느 교회나 교회의 상징은 십자가입니다. 그것은 죽음 한복판에서 만들어내는 승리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사도 바울의 고백을 가지시려면 사도 바울만큼 유명해야 되고 실력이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모두를 위하여 죽으신 십자가의 능력을 자신에게 적용할 줄 모르는 자신의 무지입니다. 누구에게도 핑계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보면 우린 끝없이 내가 책임지지 않고 타인의 책임 속에서 안주하려는 그런 게으름을, 그런 비겁함을 고백합니다. 나라가 튼튼하고 사회가 안정되고 교육이 잘 시행되고 복지 정책이 잘 적용되는 나라. 그럼 뭐가 될 것 같습니까? 그럼 바보가 되죠. 외면할 수 없는 책임이 모두에게 가야죠. 인생이 만만치 않다는 걸 여러분의 생애 속에서 배우셔야죠. 내 인생을 내가 책임져야 된다는 것을 모르면 늘 도망다닐 수밖에 없죠. 늘 도망다니고, 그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라는 자기 믿음의 자랑의 근거를 확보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 후서의 이 말씀은 그 후에 십일 절에 이런 앞뒤가 안 맞을 것 같은 묘한 말씀으로 이어집니다. 고린도인들이여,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으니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니라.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요, 우리는 너희 모두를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으로 알고 십자가의 은혜의 대상으로 알고 찾아갔다. 우리에게는 잘나고 못나고라는 비, 속 좁은, 속 좁은 구별이 없다. 우리에게는 이 복음 안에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의 십자가의 능력으로라는 이름으로 모두를 용납하고 있다. 그러나 너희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편가름에 불과했다. 고린도 교회는 지식과 은사가 뛰어난 교회였습니다. 그것이 저들을 분파로 나누었습니다.
나는 게바파라, 나는 바울파라, 나는 바나바파라, 심지어 나는 예수파라. 사도 바울이 고린도 전서에서 이렇게 꾸짖죠. 어찌 그리스도께서 나누이셨느냐? 바울이 내가 너희를 위하여 죽었느냐? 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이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진정한 복음의 세계에 들어와 보면 상대적 자랑을 할 이유는 전혀 없다. 나는 너보다 잘났다고 얘기하는 건 얼마나 좁은 거냐. 너는 틀렸고 나는 옳다라는 것은 얼마나 작은 것이냐. 여긴 잘잘못이 모두 포함되어 모두가 승리와 영광으로 가는 길이니라. 여러분, 예수 믿고 나서 제일 그 감사해야 될 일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이 옳고 여러분이 열심히 한 것에 대하여 상을 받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미련함과 거짓됨과 실패와 아, 잘못과 반항과 방황까지도 결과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른 것으로 갈 수 없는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사실이죠. 우리 중에 그 누구가 예수 없이 기독교인이 될 수 있단 말입니까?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모두가 자력으로 구원을 얻을 수 없음을 알아야만 시작할 수 있는 신앙 아닙니까? 그 모두 각각에게 간증을 시키면 모두가 기가 막힌 얘기를 했을 것 아닙니까? 내가 예수를 모를 때 인생을 어떻게 오해했었는가? 예수 믿는 자들을 얼마나 비웃었는가? 예수 믿고 열심을 부리는 자들을 얼마나 고리 없는 사람으로 생각했는가? 맹신자요, 광신자요, 어리석은 자라고 생각했는가? 그리고 인생의 승리가 다만 남보다 잘난 것에 불과했었던가? 라고 돌이키게 됩니다. 예수 안에 오자 그러던 것을 그만둔 정도가 아니라 우리가 지금 보면 내 옛날 생각이 나고 우습고 한심한 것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만들었다는 걸 알게 돼요. 이제는 아무도 정죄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도 비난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도 흉을 볼 수가 없습니다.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뭔지 아십니까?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것 같죠. 십이 절 다시 볼까요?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니라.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배부름과 배고픔의 그 거리가 없는 자리, 풍부와 궁핍의 상반된 선택과 조건이 없어진 자리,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예수 안에서 그 모든 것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줄 아는 자리. 그래서 누구의 못남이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야 해결된다는 것을 아는 기다림으로 오는 자리. 누구의 승리가 예수 없이 얻은 승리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달아 마음으로 동일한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을 아는 자리로 자신의 자리와 자신의 인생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고난은 십자가의 고난을 경험하는 것이요, 우리의 승리는 십자가의 승리를 경험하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신자된 인생에 있어서 억울한 길도 틀린 길도 없는 것입니다. 예수를 붙잡고만 있다면 그의 고난은 영광을 위한 길이요, 그의 형통함이 있다면 그리스도께서 부르시는 은혜의 부요함을 위하여 형통함이 있는 줄 아는 길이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울이 얘기하는 이 모든 일에 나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느니라 라는 말입니다. 너희 마음이 좁아진 것은 너희가 흉을 보고 누구를 상대적으로 비평하여 자기의 자리를 확인하는 것은 복음의 길이 아니다. 그래서 우리의 잘잘못을 넘어서는 우리의 자랑이 다만 누구의 실패와 비난 위에 서 있는 것이 아닌 그 모든 인생을 품을 수 있는 십자가의 승리로 이해되는 길이니라. 그 인생을 살게 된 줄 알고 넉넉하라. 그 얘기입니다. 넉넉하라. 너희가 하는 싸움은 세상에서 하는 것이지 복음 안에서는 무익한 것이니라. 빌립보 교인들아, 도와줘서 고맙다. 너희의 도움이 필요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너희가 나를 위하여 사랑을 가지고 실천하였으니 너무나 기쁘다. 내가 그 도움을 필요로 하고 도움을 받아서 하는 말이 아니라 너희에게서 복음의 진정한 열매와 꽃을 보았기 때문이니라. 여러분 자신의 신앙을 돌아보십시오. 핑계를 대고 있는가? 복음의 길을 가고 있고 채우고 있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를 기억하여 복음의 길을 걷고 있는가 확인하시는 오늘의 말씀 되셔서 다시는 억울함과 책임 회피가 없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살아가는 성도의 승리와 영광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를 믿고 나니 우리에게는 실패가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에겐 절망이 있을 수 없습니다. 고통은 여전합니다. 그러나 억울하지 않습니다. 힘들지요. 그러나 주께서 이 길을 통하여 크신 은혜를 베푸시고 기적을 행하시는 줄 알기에 이제 우리는 사도 바울과 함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 인생을 충성할 수 있다 고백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평안과 자랑을 위해서 몸부림치지 말고 고함 지르지 말고 주의 사람으로 살아야 하는 자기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어 우리의 인생 속에서 주와 동행하는 기쁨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